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한나의 기도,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없지요. 하나님께서 이 슬픔 많은 아주 마음의 가장 큰 슬픔, 자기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물론 이 세상에 원통함과 격분되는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마는 여인에게 있어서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그 무엇보다 더 가슴 아픈 그런 아픔이 한나에게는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상의 한나의 그 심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또 이 이야기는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가. 우리가 지난번 룻기의 말씀을 통해서도 그 룻의 가정, 나오미의 가정, 그 가정에 있었던 말할 수 없는 그런 아픔들이 있었습니다. 가슴 아픈 사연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을 우리가 열면서 제가 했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왕이 없는 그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은 그 작은 한 가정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왕이 누구인가, 왕을 향하여 나아가는 발걸음을 하나님이 이끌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 그랬습니다. 결국에는 이 나오미와 룻을 통해서 이 세상의 왕 다윗뿐만 아니라 영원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게 될 때에 오늘 이 사무엘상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또다시 또 다른 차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이 누구인가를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이 사무엘 선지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 왕을 세우는 일에 이 사무엘 선지자를 사용하시잖아요. 그 다윗 왕을 통해서 이 땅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나의 기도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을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기 위해서 그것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왕이 올 때까지 하나님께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 일이 있게 되는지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밝혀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에 가장 소중하게, 어찌 보면 가장 아주 필수적으로 있어야 했던 것이 바로 이 한나의 아픔이었습니다. 그렇죠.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이 한나의 마음속의 원통함, 격분됨, 그 고통과 슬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한나가 억울함과 고통을 겪어야 했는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가정에 엘가나라고 하는 그 집안에 이제 두 아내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한 아내는 한나요, 한 아내는 브닌나라 그랬습니다. 아마도 한나가 첫 번째 부인인 것 같고 두 번째가 브닌나인 것 같습니다. 엘가나는 너무너무 자기 아내 한나를 사랑했지만 그 아내가 후사가 없는 것입니다. 아이가 없어서 아마 어쩔 수 없이 재혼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정은 모르지만 어쨌든 브닌나에게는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 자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세월이 흘러가도 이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는 거죠. 그 옛날에 왜 우리 야곱의 아내 레아와 라헬이 기억이 납니다.
참 이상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참 이런 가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가정의 그 한 아내의 가슴 아픈 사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가장 먼저 이렇게 떠오르게 되는 것이, 아, 우리가 겪는 억울함과 격분함과 우리의 이 슬픔과 우리의 이런 문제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마치 그 모태에서 이 자녀가 생겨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한 모태가 바로 뭐냐 하면 바로 이 여인의 우리 인생의 아픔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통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정말 말할 수 없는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것. 그런 아픔이 없이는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지지 못하고, 그런 고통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심령이 되지 못하니까 사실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 그건 인생의 고난이라고 하는 거죠. 다윗의 고백처럼 말이죠. 내가 예전에는 몰랐지만 이제는 깨닫게 되는데 고난이 나에게 유익함을 깨달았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말을 바꿔 말하면 사실은 이 세상에 가장 귀한 하나님의 복이 뭐냐? 내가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이 겪지 않는 고난과 아픔을 나만 겪게 되는 것. 이게 가장 억울한 일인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더 축복하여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도 말합니다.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이 왜 고난을 겪는가? 왜 아픔을 겪는가? 왜 억울함을 겪는가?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만약에 이런 마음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그 말은 이 고난이 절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해꾸지하기 위해 내가 미워서 주시는 고난이 아니라 사실은 알고 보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축복하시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한나는 그 브닌나가 얼마나 얼마나 한나의 마음을 격분했던지. 아니, 그 브닌나가 엘가나 집에 아내로 왔잖아요. 자녀를 많이 가졌잖아요. 그것 때문에 한나는 억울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이 브닌나가 한나를 향해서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아이고 형님, 아유 진짜로 하여튼 뭔가 뭘 자기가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잘해줘야 될 텐데 말이죠. 얼마나 얼마나 한나를 격동시켰는지 이 성경에서도 여러 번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6절 말씀 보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라 그랬어요. 다른 성경이 보면 궤적이라 그럽니다. 완전히 이 브닌나는 한나를 어떻게 하든지 좀 위로하고 잘해주는 것은커녕 그의 원수가 되어가지고 어찌하든지 그냥 한나를 죽일 만큼 그렇게 그냥 격동하는 것입니다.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니라. 그래요. 이것이 해마다 해마다 계속되었으니 한나는 얼마나 힘들었겠느냐는 거죠. 오죽했으면 그가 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그냥 원통함을 토해놓는데 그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보니까 이건 완전히 술 취한 여인이라 뭐 입은 그냥 벌리는 것 같은데 소리는 안 나오는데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는 우리가 잘 몰라요. 얼마나 마음이 힘드니까. 아마도 통곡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다가 이제는 그냥 눈물도 목소리도 나오지 않고 아마 그냥 그런 이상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했던 것. 엘리가 문설주에 가만히 앉아서 보니까 이건 막 기가 찹니다. 아니 웬 여자가 저렇게 술 취해가지고 성전에 와가지고 저러고 있냐고 그러면서 엘리 제사장가 그래, 네가 술을 끊어라. 이 땅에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에 오순절마다 다락방에서도 이 120문도가 하나님의 성령에 취해서 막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아주 대낮부터 새술에 취했다고 말이죠. 그렇게 비난했던 그 말처럼 지금 엘리 제사장도 전혀 한나의 마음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기껏 한다는 것이 실컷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 여자야 술을 끊어라 그렇게 말하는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이 여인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시고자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참 놀라운 또 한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와 닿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한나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엘리도 자기의 마음을 몰랐지만, 그러나 엘리 제사장에게 자기의 얘기를 하고 나니까 엘리 제사장이 말합니다. 네가 너의 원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죠. 이 한나는 그 제사장의 말을 자기 마음에 받았습니다. 어찌하든 그 순종하는 마음을 통해서 오늘 19절 말씀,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그래, 한나의 아픔, 그리고 한나의 기도, 한나의 눈물, 그리고 하나님이 그 한나를 생각하셨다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시작이 되어지는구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의 모든 아픔, 나의 서러움, 나의 고통, 이것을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고, 아, 나를 향하여 이 고통 속에서도 나만을 바라보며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 여인을 하나님이 생각해 주셨듯이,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홀로 나와 당신의 성전에서 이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나의 마음을 하나님이 생각하시옵소서. 그렇죠. 하나님이 생각하신다고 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겠는가? 아니, 생각만 하시는데, 아니 그것하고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런데 하나님이 생각하시면 모든 것은 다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게 시작되게 된다는 사실, 이것을 통해서 이 땅에 사무엘 선지자가 태어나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생각하여 주옵소서. 이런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은혜 입기를 원하노니 아버지께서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한 많았던 여인이 하나님 앞에 그의 기도를 응답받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기도를 생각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으로 삼아주시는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정말로 억울하고 너무나 한이 많았던 이 한나가 자신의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그 한 많은 인생을 하나님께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바꾸게 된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정말로 낙심할 일뿐입니다. 눈물로 탄식할 것뿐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모든 짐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심령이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우리의 소원도 주님이 생각하시고 우리의 모든 고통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